아무래도 여의도 초대석 단골 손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심을 서 계셔주셨습니다.
전 건배사 할 줄 몰랐습니다. 광주방송 애청자일 뿐만 아니라.
그런 의미에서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님께 건배사 제의드려보겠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제가 정치인으로서 호남과 연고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호남에 많이 접근해서 이야기를 듣고 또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광주방송에 항상 감사하고 그래서 저도 많이 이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래서 불러주신 방송마다 나가고 해서 광주 전남 지역의 시청자분들과 많이 친해지기도 했는데요. 오늘 이 자리 정말 대단합니다. 국회의장님이 불러 모은 것처럼 거의 대부분의 국회의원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축하하고 있거든요. 저는 앞으로 광주방송과 그리고 호남 지역의 발전에 무궁한 영광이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앞으로 KBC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네, 건배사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이분께도 마이크를 건네드리고 싶은데요. 국민의힘 당대표를 역임하셨던 김기현 국회의원님께 건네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건네드리고 싶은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조금 소란스러울 때 가장 먼저 1번 테이블에 앉아서 중심을 서 계셔주셨습니다. 사회자로서 굉장히 감사드렸습니다. 건배사 부탁드릴게요.
KBC의 명성과 그 신뢰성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만 오늘 현장에서 보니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의도 초대석에 가끔씩 초대 가서 이렇게 같이 말씀을 나누면 그 부드러운 진행과 아주 탁월한 그 방송의 그런 감각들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 지난 30년을 바탕으로 이제 아마 지역 민방의 최고 으뜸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만은 앞으로 다가오는 100년 더 크게 성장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조금 전 이게 소개하는 영상을 보니까 작년에 10관왕 방송 관련상 10관왕 했다 그러는데 앞으로 100관왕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정서진 회장님 또 유령연 사장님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가오는 100년, 지난 30년을 바탕으로 다가오는 100년 더 크게 발전해서 호남의 방송이 아니라 전국의 방송, 나아가 세계 속을 누비는 방송 KBC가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을 담아서 제가 지나온 30년 그러면 더 큰 100년 이렇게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큰 100년으로 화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나온 30년!
더 큰 100년!
네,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멋진 건배사까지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2번 테이블로 한번 이동을 해봐서요. 저는 개인적으로 광주에서 대담도 진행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조국 혁신당 비대위원장님께서 광주 KBC까지 찾아주셨습니다. 제가 함께하지 못해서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건배사 한번 제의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전 건배사 할 줄 몰랐습니다. 예, 저는 광주방송 애청자일 뿐만 아니라 여러 번 출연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뭐 아들 아까 말씀하셨습니다마는 광주방송이 단지 광주, 전남, 호남 지역의 방송만이 아니라 이미 대한민국 전체 국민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방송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그런 점에서 축하드리고요. 저는 뭐 고향이 부산입니다마는 광주를 사랑하는 그리고 광주방송을 사랑하는 부산 사람으로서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광주방송의 발전을 빕니다. 제가 광주방송 그러면 으라차차 한번 하시죠. 예. 광주방송!
으라차차! 자, 이제 3번 테이블로 한번 옮겨올까 합니다. 저희가 지역 민방으로서 이분께 건배제의를 드려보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대표적인 영호남 부부시기도 합니다. 사모님께서도 오늘 자리해 주셨어요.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호남사위 김경수 지방시대 위원장님께 건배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호남의 사위 지방시대위원장 김경수입니다. 오늘 KBC 창사 30주년 행사 축하를 이제 온 건데요. 와서 축하 인사말을 듣는 동안에 내 듣는 이야기가 지역 소멸, 균형 발전 이야기입니다. 여기 제가 계속 앉아 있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빨리 가서 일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많이 강조를 해주셨는데, 지역 균형 발전의 핵심은 결국 우리 청년들이 지역을 떠나지 않고 지역에서 살 수 있도록 만드는 게 핵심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려면 KBC 같은 지역 방송사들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30년 동안 광주 전남에서 해오신 역할을 앞으로 다가올 30년에도 더 이어서 잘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KBC와 함께 지역이 청년들이 정말 잘 살 수 있는, 전국 어디서나 잘 살 수 있는 그런 균형 발전 함께 꼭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래서 건배사는 제가 KBC와 함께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을 하면 늘 하는 위하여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KBC와 함께 우리 청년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을
위하여!
고맙습니다.
네, 위원장님 건배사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분은요, 참 반갑습니다. 저희 KBC만큼이나 우리 광주사랑, 지역사랑을 실천해주고 계신 분인데요. 제가 매일 뉴스를 전하고 있는데 실물은 처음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우리 강기정 광주광역시장님께 건배사 부탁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주시장입니다. 광주 정신을 꼭 빼닮은 KBC 광주방송이 30년을 맞이했습니다. 30년 넘어 제가 KBC 광주방송 하면 세계로 미래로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30년 맞은 KBC 광주방송 세계로 미래로 감사합니다.
네, 강기정 광주광역시장님까지 건배사 굉장히 갑작스러우셨을 텐데도 이렇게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시간 관계상 건배사 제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